많은 분들이 이제 아, 제목에 속았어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시는데, 제목은 요즘은 사실 관심 끌기용으로 많이 넘어가고 실제 이 책에 대한 내용은 부제목에 더 많이 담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어떤 책인지 보고 싶으면 이제 부제목과 목차를 보시고 딱, 오! 이거 좀 맛깔나게 카피에 뽑았는데 라고 하는 거 제목 분리해서 보시면 좋아요. 관심사 관련 추천책 등등 있으면 말씀 감사하고, 실제로 요즘 많은 큐레이션 서비스들이 실제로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내 목차, 베스트 스터디, 관심사, 오, 네, 다양한 해주셨는데, 이따래 다음 주에 이제 다다음 주구나 비문학 때 깊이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 책을 고를 때는 특히 비문학 책에서는 목차를 꼭 보셔야 돼요. 목차가 전체 책의 틀이기 때문에 그 비문학 때는 목차 보는 법을 이제 알려드릴 거고, 오늘은 같이 전체 일반적인 책에 대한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이 약간 이 책이 어려운 책이냐 쉬운 책이냐부터 해서 그런 것들 점검하는 기본 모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 자체에 대한 나름의 난이도. 그러니까 어른들은 기본 난이도는 내가 마음 먹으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난이도 자체가 주는 나의 독서 태도에 미치는 영향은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재미없지라고 하고 있지만 알고 봤더니 어려워서 내가 잘 못 따라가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세 가지로 나눠서 보면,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양적인 거, 분량. 그래서 요즘 책은 좀 얇게 나와서 막 처음부터 250페이지, 막 300페이지 안쪽으로 해주세요 이러고, 실제 제가 군부대 독서 코칭 했을 때는 군인 그 장병 친구들이 300페이지 넘는 책은 읽기 싫다, 300페이지 넘는 책은 선정하지 말아달라 라고 <laughs> 역으로 제안해서 그런 것들을 반영하기도 했는데, 여러분이 모임책을 선정하실 때도 그 분들이 두꺼운 책도 같이 쑥쑥 잘 읽어 나가시는 분인지, 아니면 두꺼운 책을 부담스러워하는 분인지, 나름 독서에 대한 나름 레벨 같은 거, 독서력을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체는 내가 봤을 때 한 400페이지만 돼도 부담스럽고 손이 안 간다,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분량입니다. 이거를 진짜 이거는 학생할 때 티가 확 나거든요. 좀만 두꺼우면 손도 안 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른들 중에서도 나름의 이제 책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한 달에 한 권도 겨우 읽고 이런 분들은 얇은 책만 보면은 오, 할만하겠는데? 저 신청할게요. 얇은 책에 대해 도서 모임 신청의 기준이 되는 분이 있어요. 조금만 두꺼워도 내가 한 달 내에 못 읽는다 이러시는 분도 있고, 이래서 이 분량에 대한 거, 그리고 항상 여러분이 책을 선정하시고 나서 모임하시는 분들에게 나름 피드백을 받으시면 좋아요. 이번 책 어땠어요? 너무 두꺼웠어요. 너무 읽기 힘들었어요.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양적인 요소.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목사님 독서 모임을 코칭해 드렸는데 그 약간 신앙 철학서라서 페이지가 900페이지인 거예요. 근데 이 목사님은 이 900페이지짜리 책으로 꼭 하고 싶으셔서 모임을 이 책을 선정하시고 막 하셨는데 참여하는 분들 괴롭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읽을 수 있는 분이냐라는 고민 플러스로 읽기 힘든 분은 아예 그냥 참여하시는 분이 그 모임에 이제 따라가는데 어려움이 없게 책을 못 읽고 와도 참여할 수 있게끔 가령 요약 정리 같은 것들을 준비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양적인 요인은 패널들에게 맞추는 거 플러스로 힘든 사람한테는 내가 나름의 이런 부가적인 요소를 지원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1인당 한 3만 원 정도 내는 그런 독서 모임에 이제 나름 그 커뮤니티의 책 반장 같은 느낌으로 참여해달라 그래가지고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는 아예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참여하는 분들이 직장인이라서 책을 못 읽고 올 수도 있으니까 꼭 한 페이지 정도는 꼭 요약본을 준비해달라. 유료 모임이니까 그 정도는 해줘야 되겠다. 요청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량에 대한 니즈 챙길 수 있고, 다음은 이런 질적인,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이제 데미안이에요. 그래서 세계 명작 데미안은 양적으로는 되게 얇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도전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야기 나누거나 내가 이해해서 뭔가 파헤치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피로사회라고 한병철 철학자 교수님 책들도 이런 거 있거든요. 이런 거는 아니 거의 손바닥만 하고 되게 얇은데? 라고 하지만 되게 논문 쓰듯이 되게 딱딱하게 막 적어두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양적으로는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주제나 개념 이런 것들이 추상적이고 딱 잡히지 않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은 읽고 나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난감해 하기도 해요. 리더도 마찬가지고 참여자도 마찬가지고. 능숙한 리더는 어떤 책에서도 뭔가 뽑아내지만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거 막 다 읽고 나서 다 읽었는데 줄거리도 애매하고 주제의식도 애매하고 작가가 이거 왜 썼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질적으로 좀 난이도가 있는 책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웬만큼 이제 오래되고 능숙한 모임이 아닌 이상은 이야기가 막 겉돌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독자의 요인. 그래서 이 독자가 우리 같은 개인인데 이 개인의 관심사나 배경 지식, 경험에 따라서 좀 받아들이는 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내 독서력은 굉장히 낮지만 어떤 분야에는 나 굉장히 관심이 있어요. 재테크에는 관심이 많아요. 그럼 재테크 책은 내가 계속 많이 읽었고 그 분야에서는 경험도 있고 전문성이 있으면 어려운 재테크 책도 내가 읽어낼 수 있어요. 다른 분야는 거의 못 읽어도. 이런 게 개인의 경험, 독자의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이렇게 책을 선정하실 때 이런 요소들, 나는 어느 페이지에 이렇게 좀 편안함을 느끼고 어느 정도의 주제를 접할 수 있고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이런 것들 챙길 수 있고, 여러분이 기획 독서 모임 할 때는 이런 관심사와 목적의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의 나름의 니즈 파악을 하는 거죠. 여러분 진짜 재테크 모임이나 뭐 경영 모임, 사업 모임, 뭐 어떤 직무 스킬, 직무 능력 모임 이런 것들은 이분들이 1년에 책을 한 권도 안 읽어도 그 주제가 필요하다고 하면 그 책을 선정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참여를 하세요. 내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런 니즈만 잘 찾아내서 어떤 기획을 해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기업에 있는 독서 모임 컨설팅하거나 이럴 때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살짝 긁어서 이제 기획하는데, 평소에 책을 진짜 안 읽었어도 내가 막 공부해서라도 그걸 읽어내시더라고요. 왜냐면 필요하니까, 발등에 떨어졌으니까. 네, 그런 것도 잘 챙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고려할 요소들 같이 볼게요. 아까 여기 이제 관심사 얘기해 주신 분도 있는데 그것을 조금 더 이제 확장해서 보면은 여러분이 이제 독서 어플들 같은 거 보시면 내가 어떤 영역에 어떤 키워드의 책들을 읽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막 이렇게 비율적으로 분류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막 이렇게 막대표로 한다거나 동그라미에서 이렇게 나름 포트폴리오처럼 나누거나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아이에게 직업적으로 일부러 골고루 읽으니까 어떤 카테고리, 어떤 컨셉에 어떤 책을 선정해야지 이런 나름의 목적의식을 갖고 책을 읽거든요. 여러분도 난 전략적 독서에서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지금 가장 이렇게 연말에 가장 화제가 되는 거는 결국 트렌드 코리아로 이어지는 올해의 정리와 내년의 나름 인사이트 파악 같은 거죠. 그럼 그런 것들도 처음 접했을 때 나는 이런 마케팅, 요 트렌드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책을 읽고 그리고 이 주제, 이 컨셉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 책들, 막 트렌드 책들을 세네 권 읽고 이 분야에 마스터해야지 이런 것처럼 내가 아예 어떤 컨셉이나 카테고리, 목적의식을 분명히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검색과도 이어져요. 그래서 이거 딱 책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주제, 카테고리로 보는 겁니다. 저는 정기적으로 예스24 가면은 교육 카테고리에 독서교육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본다거나 딱 필요한 그 분야에 제가 IT에 지금 뭐 일하는데 관심이 있어서 보면은 IT라는 키워드를 검색해서 IT 책 중에서 좀 어렵지 않은 거 뭐가 있을까 이런 식으로 주제부터 컨셉부터 잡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는 검색이 동반되는 필요 목적의 책 선정이 있고, 다음은 아까 말씀하신 여러분 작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작가의 책을 같이 보는 거, 그리고 이제 출판사, 책을 좀 많이 좋아하시는 분은 읽다 보면은 오, 이 출판사 좀 나랑 결이 맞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판매량, 이게 베스트셀러죠. 요즘 많이 판 책. 그래서 요것도 서점 가면 항상 입구에 베스트셀러 놓죠. 그리고 다음 아까 말한 여러 가지 이제 난이도도 고려하고 흥미도도 고려하고 이제 저런 주제의식, 가치관. 저 사람의 나름의 세계관, 가치관은 나랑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이제 이게 작가나 아니면 그 어떤 사상적인 거, 예를 들어서 요즘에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페미니즘이다. 그 페미니즘이라는 주제의식을 갖고 또 거기에 관련된 키워드, 거기에서 좀 같은 목소리 내는 사람들 걸 한다거나, 그래서 주제의식까지 볼 수 있는데, 여러분 뭐 난이도나 흥미도나 주제의식 이런 게 되게 너무 당연한 소리 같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게 전제가 되는 건 자가 진단이 된 상태여야 돼요. 나의 독서력이 어느 정도고 내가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고 흥미가 있고 어느 분야 잘 읽어내고 어느 주제에 관심이 있는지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이해가 돼야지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계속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게 돼요. SNS에 누구가 추천해준 책, 이승화의 서재, 누구누구의 서재 그런 것만 본다거나 다른 사람이 읽어봐 그러면 그래? 라고 그냥 무비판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누군가에게 이제 의존하게 돼요. 그래서 좀 초반에는 좀 마중물처럼 도움받을 수 있지만 아까 말한 자기 선택적 독서를 위해서는 꾸준히 스스로 나의 독서력을 판단하고 관심사를 파악하고 스스로 선택을 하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런 나의 독서에 대한 선택 연습이 되었을 때 내가 독서 모임 책도 자신 있게 선택할 수 있어요. 제가 선택한 책을 한 8명, 10명이서 같이 읽는다고 했을 때 가끔씩 약간 이제 작아지는 분이 있어요. 소심해지는 분이 있어요. 내가 선택한 책을 했는데 사람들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에이, 그냥 유명한 책 하자. 에이, 그냥 베스트셀러 하자. 이렇게 하다 보면 내 모임의 성격이 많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좀 유행 따라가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나름 기준을 갖고 선택해 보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월에 이제 모집할 때 선정 이유를 나름의 이렇게 아예 공시를 해놓고, 나름 운영자 같은 분들이 있어서 운영자 분들과 나름의 이제 계속 추천 도서를 주고 받아요. 매월. 그래서 운영자분 추천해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최종 설정은 제가 하긴 해가지고 이제 보긴 하는데, 1차로 운영진들을 책을 추천해주고, 저도 추천하고, 소설 중에 이런 소설들이 있는데 어느 거 하면 좋을까, 난 리뷰도 보고 하고 나서 선정을 하고, 나름의 그 기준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모집하는 안에 같이 이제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책을 선정하고 나서 이 책을 선정한 이유가 무엇인지, 이 책으로 나누고 싶은 나름의 어떤 메시지나 대화의 주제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적을 수 있으면 나름 탄탄한 도서 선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재밌는 책은 어차피 못 골라요. 모두가 재밌는 책은 못 고르는데 이 책으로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했을 때 무엇을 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심플하게만 정리해드리면, 어떤 책이든 여러분이 모임 도서를 선정하시고 나서 선정 이유를 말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걸 자주 물어봐요. 그러니까 엄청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선정한 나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뭐 도서 이거 왜 선정하셨어요? 라고 하면은 그냥 사람들 많이 읽어서 이런 거 말고 나름 기준이 되면 그 자체가 스스로 책을 선택하는 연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독자의 요인에서 가장 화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방탄소년단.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뭐 데미안이나 뭐 차라투스트라 이런 거를 전혀 접하지 않았을 것 같은 친구들도 방탄소년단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책들을 읽는다 라고 하는 것. 이거는 정말 개인의 관심사 때문인 거죠. 여러분, 트렌드 코리아가 매년 이렇게 많이 팔리는 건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책으로 보질 않아요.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의 요소로 봐서 트렌드 코리아 같은 경우는 책 나오고 나서 몇 달 지나면 사실 책은 약간 그 중고로도 안 받아줄 정도로 금방 인기가 떨어져요. 근데 트렌드라는 요소가 여러 가지 사업자나 경영자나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냥 영상으로도 소비되고 다양하게 소비되는 이런 이제 복합적인 컨텐츠화 되면서 그냥 트렌드라는 키워드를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책을 정말 싫어하지만 트렌드에 관심이 있으면 그 책을 보던 김난도 교수님의 영상을 보던 어떻게든 계속 이제 그걸 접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그다음 독자 요인을 파헤치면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자치에 대한 판단 플러스 이제 독자로서의 이제 참여자들. 참여자들이 이제 눈치 보라는 게 아니라 저는 오래 했던 참여분들이 이분은 완전 순수 문학을 좋아하는 걸 알아요. 근데 그분은 순수 문학을 좋아해서 일부러 그걸 벗어나고 싶어서 모임을 와요. 이런 식으로 패널들에 대한 이해나 관심인 거죠. 계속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디지털 어플이나 이런 데서 많이 활용하는 거는 몇 가지 예를 말씀드리면 이거는 밀리에서 하는 건데 완독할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다 덮잖아요. 완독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완독을 얼마나 했는지, 완독을 많이 했으면 나도 읽을 수 있겠는데 라는 약간 쉽게 좀 접근하는 거죠. 그리고 상황, 주제. 고양이랑 강아지 같은 멍냥이를 좋아하는 분, 아니면 요즘 이것 좀 필요해서 좀 위로받고 싶은 분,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는 책 추천해 준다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SNS에 꾸준히 제가 이제 읽었던 책들에 대한 리뷰를 올리는데, 저 말고도 저는 북스타그램 분들의 책을 소개를 표지만이라도 꾸준히 봅니다. 처음에는 요런 책도 있어? 라고 했다가 이게 두 번, 세 번, 네 번 쭉 보다 보면 오, 요런 것들 많이 읽으시고 요런 것들 평이 좋네? 라고 하면 이제 킵을 누르는 거예요.
찜을 해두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 신간이나 사람들이 요즘 어떤 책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하고, 제 이제 사람 팔로잉 말고 저는 아예 이런 해시태그 자체를 이제 아예 팔로잉 해놨어요. 추천 도서나 책 추천. 그러면 아, 요즘 사람들이 이런 책 추천하고 이런 것들 추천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 접하면서 아, 이런 책들이 있어. 이런 주제로 엮으면 좋겠는데 계속 가볍게나마 노출량을 늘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온라인 서점에서 점점 이제 카테고리 분류가 디테일하게 좀 잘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은 여러분이 이제 몸으로 이제 딱딱딱 움직이시는 거고 하다면 여러분 검색 잘 하시는 분 조금 의미 있는 책들을 다른 맞춤형 책을 고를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이렇게 칸별로 분류되어 있는 거 월별, 주별로 막 나눌 수 있고, 저는 요 카테고리에서 여러분들 뭐 가정, 살림, 경제 경영 이런 것도 있잖아요. 직장 독서 모임 같은 거 할 때는 경제 경영 아예 들어가서 요즘 뭐 사람들이 뭐 읽는지 경제 경영, 그리고 학부모 교육할 때는 요 가정 살림에서 교육 키워드, 가정교육 키워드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로 들어가서 그 카테고리에 무슨 책들이 있는지를 중간에 서칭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 뭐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설 키워드별로 들어가서 쭉쭉쭉 보다 보면 스스로 책을 고르는 안목이 계속 늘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어떤 책을 골라서 딱 두세 개 알려주는 거는 이제 완전 내가 쉽게 이렇게 받아 먹는 거라면, 이건 내가 직접 뭐 찾아가는 연습을 하면서 요런 책들이 요런 키워드로 요렇게 광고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런 것도 약간 좀 내 시야, 책을 보는 시야도 넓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그냥 우리가 홈쇼핑? 인터넷 쇼핑하듯이 서점 가서도 이것저것 보면은 이런 카테고리로 이런 것들이 있고, 내가 지금 필요한 책 지금 딱 검색에 그래서 IT 아니면 마케팅 아니면 지금은 면접 봐야 되는데 아니면 건강, 아 내가 허리가 안 좋은데 허리 건강, 이런 식으로 내 필요한 것들을 검색해 보셔서 얻는 그런 연습도 하시면 좋습니다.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토론하기 좋은 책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기획 의도를 항상 저는 먼저 정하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항상 참여자, 그러니까 독불장군이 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리더는 저지만 저는 여러 군데에서 모임을 이끌기 때문에 그 참여자들마다 그 참여자들의 나름 상황이나 나름 니즈, 독서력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책을 선정하고 이끌거든요. 그것처럼 여러분이 있는 모임에서도 참여자들을 고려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발제하는데 어렵지 않은 책들, 하시면 좋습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발제하는 거에서는 사실 저는 어떤 책이든 뭐 영화든 진짜 글자가 하나도 없는 책도 발제할 수 있다고 보는 입장이긴 한데, 참여하시는 분들도 발제할 수 있을 만한 좀 명확한 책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같이 하면 그래서 초반에 같이 분위기 잡기는 좋다. 왜냐면 읽고 나서도 아, 이런 이야기 나누겠구나 감이 오는 책들인 거죠. 참여자분들도, 그러니까 리더는 뭐 어거지로 뽑는다고 하지만 리더가 참여자분들도 읽다 보면 아, 이런 이야기 나눌 것 같아, 약간의 짐작이 되는 그런 책들로 하시면 좀 더 참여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